슬램!
덕후! 아, 이제 뭐 가족이 됐습니다. 또 하나의 가족.
저희의 질문이 아니라 보시는 구독자분이 해주신 질문인데, 김단비에게 이선균이란 이게 무슨 의미예요?
닮아서.
아니, 그거 말고 김단비에게 최진수라는 게 있었다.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언니 가신대요, 가신대요. 빨리 문 열어드려요, 가신대요.
저희가 김단비 선수 하면 사실은 수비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월드하면 그런 댓글도 많아요. 김단비 이러다 블록왕 하겠네.
블록도
블록도 잘하세요. 자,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좀 수비를 좀 배워볼까 해요.
네. 수비가 일단 취약하죠.
저희가 자동문이거든요. 조금만 버튼만 눌러서 열릴 수 있을 정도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노하우만 배워보고 싶어요.
네네네.
노하우만.
저는 거의 에이스 선수를 좀 수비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공이 오면 항상 제가 좀 원하는 쪽으로 좀 보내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손은 항상 이 선수가 슛을 올라가는 곳, 슛을 어디서 쏘세요?
오.
이렇게 쏘면 항상 손은 여기다 돌려고 해요.
네.
여기다 돌려고 하면
걸릴 수 있게.
아, 걸릴 수 있게.
네, 슛을 쏠 수가 없잖아요.
오, 이거 괜찮다.
네, 이렇게 쓸 수는
아,
그럼 이렇게 쏘면
없으니까.
이렇게 쏠 수 없죠.
어차피 정확성이 떨어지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사람이 심리적으로 이쪽으로 막 돌면은 갈 수가 없으니까 항상 이 정도만 가고, 근데도 뚫리면 항상 이렇게 하면 항상 이렇게 따라가거든요.
네. 아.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뚫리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항상 이 라인을 항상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
오, 선대로 안으로 못 들어오게.
오.
네. 뚫리면 이렇게 가지만 저는 질러서 이렇게 해서 기다려요.
네. 아, 아예 그냥. 그러면 슛은 어느 정도 포기를 하는 겁니까? 여기 가다가 멈춰가지고 쏠 수 있잖아요. 그냥 다 막을 수 있어요.
게임할 때 순간 저는 기독교화돼요.
네.
<laughs> 이렇게 딱 뚫려가지고 하면 제발 들어가지 말게 해주세요.
아버지.
자.
아, 그거. 아우, 아우. 제 마음대로 하면 되죠. 아! 와! 와!
오. 아, 이게 좋네. 손이 딱 보니까 손이 노하우다.
이거는 무조건, 이게 무조건 돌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손이 딱 보는데 드리블 치는데 슛을 쏠 수가 없네.
그리고 약간 지금 웃으면서 했는데 약간 이게 밀었거든? 아프네.
자, 갑니다. 그냥 원 드리블로.
슈터로 구분은 돼 있습니다.
아, 이게 막 그 안으로 나는 들어갈 수가 없어, 약간.
아, 안 되네요.
자, 배운 대로.
배운 대로?
배운 대로.
자, 원래 평소에는 이제 드리블을 보통 이쪽으로 많이 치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배운 대로 하면 이렇게 가야 돼요. 이쪽을 열어드려야 돼요.
아니 잠깐만요.
하다 보니까 힐링 되시죠? 저희 힐링 되죠?
자신 생기네. 이거 요새 못 샀는데 쓸 수 있겠네 이제.
자신 생기, 자신감 생기.
맞아요.
이렇게, 아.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요?
저는 슛을 쏠 수가 없어요.
요 노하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좋다. 요거를 저희가 손을 거의 안 올리거든요.
예.
약간 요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보통 동네에서 하면 이거거든요.
해봐, 해봐.
예.
보통 뚫어봐.
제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laughs> 아니 이거나 아니면 이제 뚫어보면 동네에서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만약에 뚫릴 것 같으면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절대 붙지 말고 그냥 손으로만 수비를 하면 훨씬 따라가기가 쉽고 파울도 안 나오고
아, 이거 진짜.
수비의
싸움도 안 나고.
아, 싸움도 안 나고.
네, 편안하게.
이거는 진짜 괜찮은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막 부딪히기보다는 일단 손으로 신경 거슬리게 하는 게 포인트.
네.
네. 근데 아마 좀 더 만약에 진짜 좀 더
오. 네.
네.
연세가 좀 있으셔서 난 좀 더 쉽게 하고 싶다
네. 네,
오.
라고 하시는 분은
오.
좋아, 좋아, 좋아. Easy 버전. 이지 모드. 네.
이게 좀 야비한데.
아.
<laughs> 네?
그거 아니야. 야. 아! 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아, 해볼까? 아!
이거를 선수들도 한다라는 게 신기해.
아, 이거 선수들도 하는구나.
이거 해요? 선수들 실제에서? 아, 누가 이거 잘하시는 선수 누구예요?
네?
요거 잘하시는 선수 누구예요?
지금 여자농구에서는 아직 크게 많이
아.
은퇴하신 선수 중에.
안 돼요.
<laughs>
있다! 있구나! 네.
이거 수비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램 덕후!
타니스.